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어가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보이시며 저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 소중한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우쳐 주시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드디어 오늘 말씀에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음을 이제 말씀하고 계셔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벳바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 또 베다니에 가까운 곳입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이르셨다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에 다 오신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으로부터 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이후 일주일간 일어날 그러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셔야 하는데 그때 두 제자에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서 그곳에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면 풀어서 내게로 끌고 와라. 만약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자, 예수님은 두 제자를 보내어서 나귀가 있는, 그러니까 나귀와 그 새끼입니다. 두 마리입니다. 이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는 것을 보면 그것을 풀어서 내게로 끌고 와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거 왜 끌고 갑니까? 왜 이럽니까? 하라고 누가 말하면 주님께서 쓰시겠다라. 이 주님께서 쓰시겠다는 것은 주님이 필요하시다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필요하시다. 그렇게 하면 즉시 보내리라. 그러니까 이 나귀 주인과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는 사이였던 것 같죠. 그렇죠. 주님이 쓰시겠답니다 하면은 이 사람이 그냥 보내주는 겁니다. 아니면 설령 이 사람이 주님을 몰랐다 하더라도 이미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입성을 계획하시면서 이렇게 신적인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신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님이 필요하신 나귀를 끌어오게 합니다. 자, 마태는 이 부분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든 행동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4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자, 이 말씀은 시편 62편 스가랴 9장에 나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것은 메시아 그리스도의 오심에 관한 그러한 예언의 말씀인데, 정말 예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실 그러한 모습을 예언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보니까 마태는 여기에서 그는 겸손하여 나귀를 타셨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이 말씀을 인용하죠. 그래서 마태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그 겸손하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제자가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나귀를 끌고 옵니다. 7절에 보니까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자, 나귀 어미와 새끼로 보이죠. 이 나귀 어미와 새끼 둘을 끌어왔어요. 그리고 그것에 사람들이 겉옷을 이렇게 위에 얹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위에 올라타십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게 되죠. 그러자 무리의 대다수는, 이때는 유월절이기 때문에 유월절이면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순례를 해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그래서 이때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보통 그 학자들이 어림잡아 한 20만 명까지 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산을 할 정도니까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들어오실 때 겉옷을 길에 펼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통 누군가를 존경할 때, 환영할 때 하는 거예요. 길에 옷을 펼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길에 폅니다. 자, 나뭇가지, 우리는 이것이 종려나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려가지. 자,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러한 왕의 모습이에요. 열왕기하 1장에 보면 솔로몬 왕은 노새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입성하셨어요. 입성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나귀는 아니지만 노새를 타고 입성한 그러한 기록이 나오고, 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이 로마의 그 다스림을 받기 전에 잠시 독립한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이때 이제 활약을 했던 것이 유다 마카베오라고 하는 그 마카베오 형제들이 활약을 해서 일종의 혁명을 일으키고 이스라엘이 잠시 독립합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주님 오시기 전이에요. 164년에 혁명이 일어났고 147년에 유다가 독립된 국가가 돼요. 요때 잠시 독립된 국가였을 때를 이제 하스모니안 왕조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때 유다 마카베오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었다 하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이때부터 종려나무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나라의 독립을 상징하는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어쨌든 예수님이 이렇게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여기서는 흔들었다는 말은 없어요. 가지를 길에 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옷을 이렇게 깔아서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고 또 존중하고 맞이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들어가자 사람들이 앞에 서기도 하고 뒤에 따르기도 하면서 온 무리가 소리 높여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칩니다. 호산나라는 것은 호시아나라는 이란 단어로 이제 구원하소서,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이제 아람에서 온 그러한 말입니다. 지금 구원하소서, 호산나. 자, 그런데 이 앞에 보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됐어요. 예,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것은 누군가를 부르는 표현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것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올 때 그 순례객들을 향해 부르던 그러한 외침이기도 하였고요. 아주 훌륭한 그러한 랍비가 올 때에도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환영하고 외치는 그러한 표현이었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실 때 이렇게 외치면서 호산나를 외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니 이제 온 성이 소동하였다. 온 성이 소동하였다. 그러면서 무리가 이르되 11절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다. 자, 저 사람 우리가 듣던 그 사람 갈릴리 선지자 예수라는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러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모두 나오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하죠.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집중해서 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시다. 또한 겸손과 함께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셔요. 예수님은 겸손하고 평화를 가져오신 왕이시다. 자, 이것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모습을 통해 극대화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앞에서 섬김이 제자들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왕의 모습, 왕이시지만 일반적으로 왕이 늠름하게 왕복을 입고 아니면 개선장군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말을 타고 위엄 있게 들어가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겸손하심을 그대로 드러내시는 거죠. 본이 되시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는 제자라는 것은 겸손한 삶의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나 말을 타고 가겠다, 말을 준비해라. 말을 준비 안 됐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말을 타지 아니하시고 나귀를 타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돼요. 우리는 말과 나귀가 있다면 무엇을 선택할까요?
보통 말을 선택하기 쉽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인 우리는 말을 선택하지 말고 나귀를 선택하라. 말이 아니라 나귀를. 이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될 모든 상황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는 항상 말이 아니라 나귀를 선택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고 따르기 위한 결단인 것이죠. 자, 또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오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죠. 예수님은 이곳에 오시기까지 한 번도 초점과 목적을 놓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오셔야 할 것을 아셨어요. 제자들에게 세 번씩이나 고난당하실 것을 예고하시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길을 멈추시지 않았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목적이 있는 삶을 사신 겁니다. 예수님은 방향을 놓치지 않으셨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 많은 것들이 우리를 흔들죠. 유혹하죠. 넘어지기 쉬워. 그런데 우리가 이 초점을, 방향을 놓치면 안 된다. 아버지께서 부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 우리의 사명인 그 방향을 향해서 놓치지 말고 나아가자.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때 말이 아니라 나귀를 선택하며 그 길을 걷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겸손하신 주님을 닮은 그러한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겸손하심처럼 우리도 그렇게 나귀를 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주님의 제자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면서 겸손하게 평화의 왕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모습은 우리에게 본이 되며 또한 우리에게 큰 가르침이 됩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낮추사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낮은 길을 선택하며 겸손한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겸손과 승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처럼 거룩하고 겸손하게 아름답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